할렐루야. 아, 우리 찬양 참 잘하죠? You raise me up. 주님께서 나를 일으켜 주시네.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 주님 일으켜 주셔서 오늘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로마의 황제가 유대 랍비를 불러가지고 비아냥대면서 말합니다. 랍비, 내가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에 대하여 생각해 봤는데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은 한마디로 도둑일세. 그 랍비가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랬더니 황제가 말합니다. 내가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이 아담을 잠재워 놓고 몰래 갈비뼈를 뽑아가지고 훔쳐가지고 어, 하와를 만들었지 않냐. 그러니까 도둑이지. 이때 랍비가 차분히 말합니다. 황제여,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아담의 갈비뼈로 하와를 만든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조용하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황제여, 어젯밤에 우리 집에 도둑이 들어가지고 우리 집에 내가 아주 아끼는 은항아리를 훔쳐갔습니다. 그런데 그 은항아리가 있던 자리에 금항아리를 갖다 놨고 갖다 놨습니다. 그랬더니 황제가 하는 말이, 자네 횡재했구만. 은항아리보다 금항아리가 얼마나 비싼가. 그 도둑 정말 참 정신없는 도둑일세 그려. 그 말 끝에 랍비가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황제님 말씀처럼 도둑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도둑과 같이 작은 갈비뼈 하나를 가져가시고 혼자서는 부족해서 살 수 없는 우리를 위해서 배필로 귀한 여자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도 무조건 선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하는 모든 일은 내가 전혀 이해가 안 돼도 무조건 선한 길로 나를 인도하고 있다는 걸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 한 해 돌이켜보니까 확실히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불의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지난 날을 평가할 때 얼마나 열심히 살았느냐 이런 평가가 아니고 하나님이 내 삶을 얼마나 기뻐하는 삶을 살았느냐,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이 나를 보고 얼마나 기뻐하시느냐, 여기에 우리 삶의 평가가 달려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생각할 때 항상 감사한다고 하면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난받고는 있지만은 그 고난에 비해서 하나님의 택함받고 사랑받는 은혜가 훨씬 더 큰 축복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요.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지금 너희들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난받지만은 하나님이 너희들을 택했다는 그 놀라운 축복을 생각해라, 그 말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은혜는 값으로 사는 것도 보상으로 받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행위와는 전혀 상관없는 무조건적인 사랑이기에 우리는 이 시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제게 필요한 모든 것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한 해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실패를, 실패의 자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인간들의 불의함보다 훨씬 더 크고 하나님의 사랑이 감당하지 못할 죄가 없기에 내가 넘어져 있을 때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었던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떠나 있었을 때도 주님은 나를 떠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마치 바다에 빠져서 허덕이는 베드로, 파도를 보고 무서워서 물속에 빠지고 말았지만은 예수님은 한마디도 꾸중하지 아니하시고 만면의 미소를 띠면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건져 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 주님은 실패한 베드로를 보시기 전에 최소한 열두 명 중에서 한 명은 안전한 배에서 나와 무엇인가를 시도하려고 했다는 점에서 매우 뿌듯하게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이처럼 우리 예수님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편안하게 그냥 앉아만 있는 다른 제자들보다 실패를 무릅쓰고라도 바다로 뛰어든 베드로를 더 귀하게 보신 것처럼 지난 일 년간 실패를 주시, 거듭난 우리의 잘못과 실수, 이 모든 걸 다 덮어주시고 우리에게 더 그 실수 때문에 우리를 더 귀하게 보시고 우리의 손을 잡아주심으로 우리의 실패를 얼마든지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으로 시도하다가 실패도 괜찮다는 실패의 자유를 인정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실패와 실수에 매달려 있지 말라는 겁니다. 주님은 이미 다 그걸 용서했습니다. 그걸 용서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찬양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유명한 코미디언 미니 펄이라고 하는 여인이 있습니다. 이 여인은 무대 공포증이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날 피아노 연주회가 있는 날입니다. 그는 어머니 치마를 붙잡고 엄마 나는 못해요. 나는 도저히 할 수가 없어요. 고집을 부립니다. 이때 어머니가 그 미니에게 말합니다. 얘야, 나는 네가 무대로 당당하게 걸어나가면 좋겠어. 그리고 네가 피아노를 칠 수 없다는 걸 보여주렴. 실수를 해도 괜찮은 거야. 그 일은 이 미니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그때 생각, 그래! 실수해도 괜찮아. 내게는 실수할 수 있는 자유도 있는 거야. 그래서 도리어 침착하게 연주할 수가 있었고, 그날 이후로 그녀는 두 번 다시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았고 결국 멋진 연예인으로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성도들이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믿음의 정체 현상을 겪고 시도해보지도 않은 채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의 실패를 절대 나무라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격려해 주시고 베드로의 손을 잡아준 것처럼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면서 괜찮아, 내가 너를 잡아줄게. 새로 시작하는 거야. 너에게는 실패할 자유도 있는 거야. 할렐루야. 성 어거스틴은 한때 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어릴 때, 젊을 때부터 세상에 빠져가지고 뒹굴다가 어린 나이에 결혼도 안 하고 아들까지 낳은 사람이에요. 아, 근데 그가 나중에 예수를 믿게 됩니다. 예수를 믿게 됐지만은 내 마음속에서 사탄은 항상 그걸 속삭입니다. 야, 너 같은 게 뭘 예수를 믿어. 너는 이미 도덕적으로 실패한 사람이야. 나는, 너는 이미 실패자야. 그러면서 자기 자신이 생각이 나. 아, 나는 결코 성공하지 못할 거야, 못할 거야. 이런 속삭임이 계속 그를 따라다니는 겁니다. 어느 날 그는 이 속삭임을 떨쳐버리고 도리어 실패를 인정합니다. 그렇다. 나는 인생의 실패자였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다. 나는 이미 용서받은 사람이야. 이 믿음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물론 그는 수없이 바닷속에 빠졌지만 그러면서 서서히 믿음의 바다 위로 걸어가는 법을 배웠고 반복되는 실패를 겪고 나서 결국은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는 기독교 역사상 한 획을 긋는 위대한 성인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실수가 많았습니까? 베드로만 보더라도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의 수제자로까지 칭함을 받던 사람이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부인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다른 제자들을 선동해가지고 야, 나는 고기 잡으러 갈란다. 나하고 같이 갈 사람 같이 가자. 그래 갈릴리 호수로 또 고기 잡으러 가버린 거예요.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실패요 실수인 것 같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신 다음에 그 베드로를 찾아가십니다. 가서 손을 내밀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실패를 인정한 다음 그에게 내 양을 먹이라고 새로운 사명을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닮아가는 길은 고된 역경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물속에 들어가기도 전에 수영하는 법을 알아야 한다면 수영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배에서 내리기도 전에 믿음으로 물 위를 걷는 법을 알아야 한다면 우리는 결코 예수님을 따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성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기 위해, 가지기 위해서는 실패할 수 있는 자유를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실패할 수 있는 사람이야. 나는 얼마든지 실패할 수 있어. 그런데 어떤 사람들 말합니다. 내가 왜 실패를 했지? 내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어떻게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아주 교만한 생각입니다. 누구나 다 실수할 수 있고 실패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주님도 그런 자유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님이 다 용납하십니다. 그때마다 주님은 손을 잡아주심으로 실패의 자유를 인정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주님을 마음껏 마음 활짝 열고 찬양할 수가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실패에 절대 묶여있지 말라는 말입니다. 주님이 용서해 준 걸 내가 왜 가슴에 담고 있습니까? 주님은 다 덮어주셨습니다. 또 한 해를 보내면서 고난 때문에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오 절에 이는 우리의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라. 이와 같이 우리도 지난 한 해 동안 고난의 삶을 살면서 고난을 통해서만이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몸으로 체험할 수 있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프랑스의 뛰어난 수학자 블레이즈 파스칼은 하나님을 이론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기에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부정하기에는 지나치게 많은 것을 알고 있으며 확신하기에는 너무나 부족하도다. 오 나의 불쌍한 처지여. 그러던 어느 날 서른한 살이었던 파스칼은 하나님의 존재를 확실하게 체험하게 되었고 그 순간을 너무 감격해서 기록으로 남깁니다. 철학자와 현자들의 하나님이 아닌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며 이삭의 하나님이시며 야곱의 하나님. 이걸 갖다가 다 천에다가 새겨가지고 써가지고 이걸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외투 안쪽에다가 이게 꿰매고 다녔어요. 꿰매고.
그래서 파스칼이 죽은 다음에 그 시신을 수습하다가 외투 안쪽 호주머니 보니까 뭐가 달렸는데 보니까 이 글이 달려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난 한 해 동안 나의 삶을 통해서 또 교회 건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살아있는 말씀이요, 지금도 말씀대로 역사하고 계심을 수없이 깨달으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받은 그 고난은 아담의 갈비뼈에 불과하구나. 하나님은 그 고난을 통해서 나에게 하와를 주셨구나. 그래서 우리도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는 용기가 생겼습니다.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라고. 그리고 우리는 찬송합니다. 나 이제 생명 있으면 주님의 은혜요. 나 이제 생명 있으면 주님의 은혜요. 나 이제 생명 있으면 주님의 은혜요. 이 사실을 깨닫고 온몸으로 고백할 수 있음에 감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을 주심에 감사드립시다. 그래서 육 절에 보니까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 되었으니. 무슨 말입니까? 환난 가운데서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 고난을 당할 때는 힘들었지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믿음이 생기고 주를 본받는 자 되었다고 하는 말은 그 믿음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되었다는 말이죠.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으신다. 즉 우리에게 직분 사명을 맡길 때는 반드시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말입니다. 따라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정말 우리 성도들 지난 한 해 동안 각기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사명을 잘 감당하셨습니다. 세상에 우리 교인 같은 교인들은 없습니다. 이 모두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주지 않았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험한 세상에서 오늘까지 신앙을 지킬 수 있었으며 그 힘든 직분을 감당할 수 있었고 우리의 연약한 힘으로 어떻게 저 거대하고 아름다운 성전을 감히 건축할 수 있었겠습니까? 저는 새벽마다 세 시 되면 여기 나와서 기도하는데 세 시에 나와서 엎드려서 기도할 때 가슴이 답답하고 막막할 때 주여 주님을 부르면 주님께서 꼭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예, 주님 알겠습니다. 주님의 평강이 내 마음을 주장하게 하겠습니다. 내가 오히려 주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와 우리에게 이 믿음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아가서 어느 때보다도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의 말 사랑이 내 속에 더욱 풍성해졌음을 감사합시다. 저는 사십 년이 넘는 목회 생활 가운데서 지난해가 인간적으로 가장 힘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을 가장 깊이 체험했고 그 힘든 것 때문에 독서에 열중했습니다. 신학 서적을 일 년 동안에 딱 백 권을 봤습니다. 그리고 새벽마다 와서 세 시간씩 엎드려서 기도합니다. 그래서 힘은 들었지만 정말 행복했습니다. 너무나 힘들어서 주님 앞에 눈물로 기도했지만 그 눈물은 바로 행복의 눈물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내 곁에 있다는 것이 너무나 고맙고 행복했습니다. 행복은 발견하고 성취하고 획득할 수 있는 하나의 목표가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고 십자가를 지는 과정에서 생기는 부산물이라는 사실을 체험했습니다. 기독교는 고난이 실재한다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고난의 십 년 가운데서도 그 고난의 의미를 찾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들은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고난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고난을 없이 해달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우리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사망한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헤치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끼면서 이 고난의 렌즈를 통해서 소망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너무나 부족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을 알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짐작도 못합니다. 저 멀리 있는 산의 풍경을 볼 수 없습니다. 마치 손전, 손전등으로 어두운 밤길에 내 집을 찾아가는 사람 같습니다. 바로 눈앞에 것만 보입니다. 멀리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손전등을 따라서 가다 보면 어느덧 내 집 앞에 도착해 있습니다.
우리가 그 덕분에 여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 언제 우리가 저 멀리를 보고 왔습니까? 눈앞에 것 보고 눈앞에 것 보고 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을 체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내 속에 더욱 풍성해졌음을 느꼈고 내 눈물을 닦아주던 그 손길이 바로 우리 주님의 피 묻은 손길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게 어찌 나 혼자만의 체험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우리 모두의 공통된 깨달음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남성 행군나팔 중창단 You Raise Me Up 찬송 참 감사합니다. 그 가사가 정말 좋습니다. 당신이 일으켜 주시기에 내가 힘들어 내 영혼 지칠 때, 괴로움이 밀려와 내 마음이 무거울 때, 당신이 내 옆에 와 앉으실 때까지 나는 고요히 이곳에서 당신을 기다려요. 당신이 일으켜 주시기에 나는 산 위에 우뚝 설 수 있고, 당신이 일으켜 주시기에 나는 폭풍의 바다 위를 걸을 수 있어요. 당신의 어깨에 기댈 때에 나는 강해지며 당신은 나를 일으켜 나보다 더 큰 내가 되게 하지요. 당신이 일으켜 주시기에 나는 폭풍의 바다 위를 걸을 수 있어요. 주님이 일으켜 줬습니다. 주님이 일으켜 주셨기에 우리는 지난 한 해 폭풍 속을 걸어서 올 수가 있었습니다. 복음 전도자인 닉 부이치치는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어떤 일을 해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해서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분의 것이기 때문에 사랑하시는 것이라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뭘 드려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것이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기에 주님은 무조건 우리를 사랑하시고 덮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고난이 오히려 행복이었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아무런 조건도 없습니다. 그냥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 사랑이 고난을 통해 우리 속에서 깨달아지기에 그냥 행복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사도 요한처럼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믿습니까?
우리가 분명히 깨달은 사실은 하나님은 사랑의 본체시고 예수님은 사랑의 실체라는 것입니다. 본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란 개념에 불과한 이 사랑의 본체를 사랑의 실체로 나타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그 사랑의 실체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사랑의 본체이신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되고 그 사랑을 느끼며 그 사랑을 날마다 체험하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으로 풍성하게 느낍니다. 우리 성도들이 가슴에 예수님의 사랑이 넘쳐나고 있음을 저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그리스도의 사랑이 풍성함을 저는 깨닫습니다. 나는 우리 성도들을 볼 때마다 너무너무 귀하고 감사합니다. 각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칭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가슴 속에 풍성히 넘치고 있음을 저는 역력히 봅니다. 이제 그 사랑으로 남을 사랑하고 얼마든지 용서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긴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부가족들이여, 한 해를 보내며 나에게 실패의 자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 주심에 감사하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더욱 풍성해졌음을 감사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하나님의 사랑만큼이나 용서에도 끝이 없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